자, 이번에는 어, 바지 허리 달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그 전에 지퍼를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자, 지퍼를 달아놨으니까 벨트를 다는데, 벨트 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오늘은 어, 지퍼를 자, 허리 밖, 밖, 옷의 바닥, 옷의 바깥쪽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게 안으로 밑으로 내려가는 자락이고 위에 올라오는 자락이잖아요. 자, 그러니까 자, 여기에 아마 요만큼의 랜담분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후크를 달아야 되니까. 여유분이 포개진 분이 있어야지만, 이렇게 포개져야지만 여기 후크를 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요만큼의 여유분을 둡니다. 항상 바지가 허리감 재단을 할 때는 음, 허리감보다 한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크게 재단을 하세요. 아예 크게 재단을 하셔서 자, 이렇게 놓고, 자, 여기 보면 다대를 일 센티미터 다대를 다 붙여놨습니다. 이렇게. 자, 다대를 따라서 박아주시면 되겠죠. 제일 간단하게 허리 달 수 있는 여성복 만들 때 제일 많이 쓰는 허리 다는 허리 방법이에요. 허리 다는 방법이에요. 허리를 이렇게 달아볼 건데, 자, 보시면 여기 박을 때 이 허리 부분을 당기면 늘어납니다. 여기가 다 바이어스 방향입니다. 그죠? 늘어나서 어, 내가 의도했던 그 패턴의 바지 옷보다 옷이 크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당기시지 말으셔야 합니다. 안 당기고, 그 다음에 돌려서 돌려서 그 다음에 심지도 붙이고 다대도 다 붙여놨습니다. 여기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다음에 등에 마지막에 오셔서는 여기에 끝입니다. 끝. 끝이니까 이렇게 접어서 하는데 뒤로 뒤집어서 봐야 될 겁니다. 여기 끝에 잘 맞춰서 자, 이렇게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벨트가 여기 삼 점 오 센티미터일 거예요. 삼 점 오. 자, 그 다음에 여기 올려서 반 접은 다음에 시접을 이렇게 딱 접습니다. 딱 접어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자, 이제 그 다음에는 여기를 박아, 박아야겠죠. 아까처럼. 자, 반 접어서 뒤집어서 이렇게 있는 걸 제가 이렇게 원래, 원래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바, 말아박기를 안 하고 오바를 칠 겁니다. 오바를 쳐서 그냥 이렇게 바로 내릴 겁니다. 바로 바로 내려서 박을 거니까 이렇게 뒤집죠. 뒤집은 다음에 뒤집은 다음에 시접이 위로 올라가도록 접어서 여기 탁 찌르 놔줍니다. 자, 놔주죠. 자, 그 다음 여기를 박아줘야 되는데, 자, 박아줘야 되는데, 여기가 딱 맞게 박으면 이 원단의 두께가 있잖아요. 그래서 두께 때문에 당겨서 웁니다. 그러니까 원단의 두께만 이렇게 감안을 하셔서 원단 두께, 두께만큼을 더 해서, 음. 자, 보시면 여기가 끝이 요만큼의 여유가 더 있습니다. 요만큼, 요만큼 보시면 여기 박았지만 요만큼 여유가 더 줍니다. 이 두 원단의 두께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는 잘라버리시면 되겠죠. 자, 잘라버리시고, 자, 반대쪽, 반대쪽도 가볼게요. 반대쪽은 이만큼 낸단분을 더 뒀어요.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접어서, 자, 낸단분 반 접어서 시접을 미리 뒤로 보냅니다. 이렇게 접어서. 자, 그 다음 여기 박아주면 되겠죠. 자, 여기 박아줬어요. 자, 그 다음에 뒤집어 볼게요. 자, 여기를 뒤집고 반대쪽도 자, 뒤집고, 뒤집으면, 자, 뒤집었다. 이렇게만 하시면 우리 허리 다 된 거예요. 이제 다 됐어요. 별거 없어요. 자, 이렇게만 한다면, 자, 그 다음 여기만 박아주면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해서 여기를 접어서 싸박아 주시면, 자, 안에도 깔끔하긴 하지만 여기서 박아서 여기까지 같이 맞물리게 하려면 되게 어렵습니다. 그리고 두껍습니다, 시접이. 어, 그래서 보통 여성복은 요렇게도 많이 하거든요. 여성 정장, 뭐 청바지 같은 경우는 말아박지만, 자, 요렇게 해서 요 주소부터 오바를 치면, 오바 치면 됩니다. 오바. 오바를 착 쳐서 그대로 이렇게 놓고 박아주면 허리 완성입니다. 자, 한번 이렇게 오바 쳐서 올게요.
자, 보시면 제가 이제 한쪽 판, 한쪽 면에 오버를, 오버록을 쳐왔어요. 자, 저기 쳐와서 이렇게 그대로 가지런히 내린 다음에 여기는 지퍼가 있으니까 이쪽은 지접을 안으로 넣어 주시고요. 나머지는 살짝 빼서 그냥 요대로 그냥 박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끝도 똑같습니다. 끝에 이쪽 편 끝에도 여기 지퍼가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 빼서 이렇게 그대로 박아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한번 박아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요 벨트 스타일은 요대로 그냥 박으시면 됩니다. 박으시면 되고, 자, 반고무 스타일을 만들어 볼 건데 반고무 스타일도 쉽습니다. 똑같습니다. 고무돌도 고무도 싸박는 스타일도 있고 안에 끼우는 스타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고, 여기 아예 뒷, 뒷면에는 잘라서 뒷면에는 그냥 고무로 아예 고무로 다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있지만 자, 저희는 쉽게 하기 위해서 자, 원래 있던 그대로의 패턴에서 그대로 옆선까지만 앞판, 앞판까지만 박습니다. 앞판. 자, 앞판. 자, 이렇게 쭉 해서 끝까지 다 박으시면 이제 우리, 어, 앞판, 아니, 밑단 절개 바지 허리 달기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 거 제가, 음, 반고무 스타일의 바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반고무 스타일의 바지는 어떻게 하느냐, 앞판까지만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앞판까지만 박고 마무리. 자, 반대쪽도. 자, 반대쪽도 해서 앞판까지만 박습니다. 자, 앞판. 자, 앞판까지만 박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는 여기 이제 뒤가 남았는데, 자, 뒤도 앞뒤도 똑같이 여기서 한 번에 연결 쭉 해주시면 그냥 벨트 달기가 되는 거고요. 반 고무 스타일 해볼게요. 반 고무 스타일의 고무줄을 준비했습니다. 자, 준비한 고무줄을 자, 그냥 요 안에다가, 자, 이 고무줄의 길이는, 어, 뒷판에 한 사, 육십 퍼센트 정도, 뒷판 크기의 육십 퍼센트 정도만 고무줄을 합니다. 육십 퍼센트 정도. 자, 그래서 고무줄을 요 사이에, 자, 옆선까지 박았죠. 옆선 사이에 끼워 넣어줍니다. 육십 센티미터, 허리 벨트가 육십, 삼십삼 점 오예요. 그러니까 고무줄 삼 센티미터짜리를 넣으면 딱 맞아요. 딱. 자, 이렇게 넣었어요. 자, 이렇게 고무줄을 옆선에, 여기 옆선이에요. 옆선에 맞춰서 고무줄을 여기까지 넣었어요. 자, 여기까지 넣고, 자, 여기를 살짝 박아줍니다. 옆선에 맞춰서 한 줄만 박아줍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반대쪽 얘를 당겨서 반대쪽 허리 여기 라인에 옆선에다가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끼워 놨습니다. 자, 딱 끼워 놓고 또 아까하고 똑같이 옆선과 동일하게 맞춰서 한번 박아줍니다. 자, 그러면 딱 당겨서 이렇게 되죠. 놓으면 고무줄이 다 피겠죠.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다시 박아주면 됩니다. 자, 근데 박아주는데 이제 고무줄이 있으니까 박기가 힘들겠죠. 자, 고무줄을 밟지 않고, 자, 고무줄의 정중간이 고무줄의 정 가운데가, 자, 요 가운데입니다. 요 가운데가 엉덩이 여기 중심선 맞추도록 가, 가도록 이렇게 맞춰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시치핀 하나 고정을 해줍니다. 고정. 자, 고정을 해준 다음에 당기면 되겠죠. 또 여기 또 딱 당기면 되겠죠. 그럼 정중간 센터마다 들어가겠죠. 자, 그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해서 아까 바꾼 대로, 자, 연결해서 다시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또 당겨서 자, 당겨서 자, 자, 이렇게 하면 나중에 어, 고무줄이 낡았다거나 뭘 할 때 수선할 때도 쉽습니다. 쉽고, 어, 이렇게 안쪽도 이렇게 생각보다는 깔끔하죠. 이렇게. 자, 고무줄 달기도 쉽습니다. 이렇게 달면 됩니다. 자, 고무줄 달기 끝. 허리벨트 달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예쁘게 잘 됐죠? 자, 뒤편도 한번 볼게요. 뒤편 고무줄, 고무줄도 투박하게 그런 고무줄이 아니라 어, 입으면 이렇게 당겨서 그렇게 심하게 쪼글쪼글해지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스타일입니다. 음. 자, 허리 달기 끝났고요. 이제 밑단만 하면 바지는 완성입니다. 밑단. 자, 밑단은 두 번 접어받기 하시면 됩니다. 자, 항상 처음과 시작을 끝을 어디서 할 거냐가 관건인데 되게 궁금하시죠? 어떻게 할 건지. 근데 바지나 옷이나 뭘 입었을 때, 옷을 입었을 때 정면에 보이는 곳에는 출발을 피하시면 됩니다. 바지를 입었을 때 이 가랭이 안쪽은 안 보이니까 처음에 단을 박을 때도 어, 벨트도 시작할 때도 벨트도 시작할 때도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는 것보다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오죠. 여기서 시작을 해서 갔다가 여기서는 끈, 안 끊고 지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지 옷을 딱 닫아, 지퍼를 닫고 딱 닫았을 때 여기가 연결이 없이 쭉 한 번에 쭉 가기 때문에 예쁘게 보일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단을 박을 때도 단도 이 안쪽, 안쪽 접, 시, 시접, 안쪽 시접에서 안쪽 자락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안쪽에서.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을 접어 박을 겁니다. 두 번. 자, 한 번 일 센티미터 접고요. 그 다음에 또 일 센티미터를 접습니다. 두 번. 두 번 접어서, 자, 여기는 이 원단은 청지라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잘 늘어나는 원단들은 그냥 박으면 됩니다만은 안 늘어나기 때문에 가위밥을 살짝 주, 줍니다. 다음 일 센티미터 접어서 자, 살살 달래가면서 우는 부분, 이 부분이 이세를 줍니다. 이세를 살짝 이세를 주면서 살짝 박으시면 살살 달래가면서 살살 달래가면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저거밖에 하시기 싫으신 분들은 깔끔하게 하시려면 인바이스 치시면 됩니다. 인바이스 치면 깔끔합니다. 네, 굳이 인바이스 안 치셔도 그냥 뭐 그렇게 많이 무리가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일단, 일단 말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 자, 한번 싹 다리면 더 예쁘겠죠? 자, 오늘 바지 만들기는 오늘 완성입니다. 다시 한번 완성핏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바지는 다 완성이 됐고요. 여기 앞에 후크만 달면, 후크 달아야 되고 마이깡, 뭐 걸고리, 뭐 집에 있는 거 그냥 다시면 됩니다. 다셔도 되고, 단추를, 단추구멍 뚫어서 단추를 하셔도 예쁘겠죠. 자, 그치만 저는 여기 후크 다는 기계가 있어서 제가 후크를 한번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을 자, 뚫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입니다. 이렇게 간쌍. 자, 위에는 얘가 들어가야 되고요. 자, 와셔를 하나 넣어서 이렇게 해서, 자, 바지가 이렇게 걸려야겠죠. 이렇게 걸 수 있도록, 자, 몰드를 이용해서 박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두고, 자, 됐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넣은 다음에 와셔를 하나 넣고 몰드 끼운 다음에 얘를 이렇게 박은 다음 망치로 한 번만 내려쳐주면 이제 끝입니다. 지퍼 이렇게 올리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자, 됐습니다. 자, 이제 바지 만들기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후크를 걸었고요. 자, 쭉 한번 훑어볼게요. 바지. 자, 이렇게 밑에 항아리가 이렇게 펑퍼짐합니다. 자, 이렇게 돌려볼까요? 바지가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주머니. 자, 마네킹이 오 마네킹이고 옷은 지금 칠칠입니다. 그래서 좀 큽니다, 이게 바지가. 그래, 그래도 뒤편에 고무줄이 들어갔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지금은 여기 원래 이게 고무줄이 없는 스타일인데 고무줄을 넣어 놓으니까 주머니가 이렇게 뜨죠. 그래서 고무 스타일의 바지에는 이 주머니가 없습니다, 원래는. 자, 고무줄 달기를 한 번에 해 보여드리려고 지금 여기는 밑단 절개 스타일의 고무줄이 안 넣는 바지에다가 지금 고무줄을 넣었거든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주머니가 조금 뜨는 현상이 있기는 한데, 그런데도 엉덩이가 들어가면 만약에 이렇게 펴질 겁니다. 이렇게. 자, 자, 밑단 이렇게 됩니다. 자, 항아리가 이렇게 볼록 다리가 들어가면 이렇게 볼록해지겠죠. 이렇게. 자, 오늘은 항아리바지 밑단 절개 스타일의 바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